예삐 오락실이라고 합니다.
아. 떨어진다.
정답. 개똥도.
밟는 <laughs>
아, 아,
세요.
개똥도 밟으면 꿈 아니 개똥도 밟으면 냄새 난다?
아니지.
미국에서 사실 몰라.
야, 개똥도 약에 쓰려면
너 쓰인다.
없다?
없다 그런 거 아니야?
와, 형 잘한다잉. 아, 왜 쉬운 것만 해.
빈수레가.
무슨 해?
빈수레가.
까!
분수대가?
아, 요란!
빈수레가 공수래. 빈수레가 공수래.
아, 빈수레가 요란하다.
빈수레는 공수래.
빈수레가 왜 요란해?
빈수레가 공수래.
뒷신도.
거꾸로 씻는다?
둘, 땡!
뭔데?
짝이 있다.
어, 정답. 배짱이 있다.
아.
영화 제목으로 한번. 하울의
성, 성.
움직이는 거야.
아, 미안해. 미안해.
하울의 성은 남자죠. 남성이죠.
다음 퀴즈는 좀 어려운 주제예요.
네.
사자성어입니다.
아, 진짜 어렵겠다.
청구.
만구, 만구.
땡!
뭐라고?
청구 마비.
청구 만구?
알지, 알지.
청구마비는 뭐야?
용두, 용두, 용두.
에이.
박천.
용두 박찬이요?
용두 어미. 아.
용도 어미는
용두마차.
용두
그건 쌍.
용두 쌍미?
삼이, 용두삼이, 용두삼이.
삼입니다. 용두 삼이.
처음 들어봐.
용두마차는 뭐지? 용두마차 있어. 아니, 어디부터 어디부터?
잠깐만. 야, 딱 뭐야?
딱?
아, 오케이.
딱,
딱, 딱따구리.
아, 딱딱구리 무슨
아니.
왜? 아니, 딱 뭔데?
딱딱.
딱 뭔데?
아니, 딱딱구리 무슨 생활용품이야.
딱풀, 딱풀, 딱풀.
멜로.
망스, 망스.
맞아, 맞아, 맞아. 멜로.
이거 어떡하지?
멜로디언 아니었어? 맞지?
나 못하겠어요.
맞네.
야, 멜로망스가 생활용품이면 좀 실례 아니야?
나 못해. 아니, 그냥 그냥 멜로 뭔데?
근데 나도 멜로망스밖에 생각 안 났어.
멜로 드라마?
멜로디언.
멜로디언도 있고.
멜로드라마.
가전, 기계 제품입니다.
오, 재밌네 이거 이거.
가기.
자, 먼저 가보겠습니다.
네.
블랙. 원.
맘바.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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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핑크.
땡!
블랙박스.
틀렸습니다.
오, 블랙박스.
블랙박스? 야, 너
한
오.
잘한다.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더.
와, 야, 블랙박스 좋았다.
한 번, 아, 한 번만 다시 할게요.
데이부터 해, 마지막.
오케이, 대, 그 대신 또 할게요.
블랙핑크 왜?
스틸.
컷, 컷.
여기서, 여기서 컷!
영화 드라마 포스터 맞히기입니다.
네네.
첫 번째 데이씨 바로 가겠습니다.
네.
이건 쉬울 수 있어.
네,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상남자? 상남자?
아!
뭐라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뭐라고?
땡입니다.
상남자.
야,
상남자?
야, 야,
신세계 아니야?
잠깐만, 상남자?
근데 글자 수 맞았다, 야.
야.
근데 제가 이거 못 봤.
아니, 근데 상남자긴 해.
왜냐하면 나는
그치.
아, 근데 상남자긴 해.
나는 저거 아니 난 저거 나왔을 때 미성년자였어서 못 봤어.
어마어마하시지.
아, 중구야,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이건가?
이거 몰라?
몰라. 장난이 왜 심해?
아, 들어와, 들어와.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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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들어와.
어, 들어와. 아, 정말.
하나, 둘, 셋.
이게, 이게 뭐야? 아, 쌈마이웨이. 이게 뭔데?
작은 아씨들.
쌈마이웨이.
<laughs> 뭐라고요? 몰라. <laughs> 작은 아씨들이요.
와, 아니, 나 순간 얼굴이 안 보여서 뭐야 이러고.
저거 나도 아는데.
대시 갈게요.
그거 안 해?
하나, 둘, 하나, 둘, 셋.
쌍쌍빙? 쌍쌍빙? 뭐라고?
쌍쌍 쌍쌍 빅 뭐야?
뭐라고?
아니, 아니, 듣다가 틱 나갔어. 혹시 비비.
너 자신 있다고 일로 왔잖아. 어떻게 된 거야?
대시 할게요. 하나, 둘,
폴랄라? 폴랄라? 폴라포 폴라포 폴라포
폴라포, 폴라포, 폴라포. 아니야,
어, 어, 맞아, 맞아. 어,
폴라포
아니야, 아니야. 포라
어, 어, 어,
폴라포 폴라포
했어, 포라 했어.
했어, 했잖아.
폴라포
폴라, 포라 했어.
폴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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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랄라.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카메라 돌려. 아니, 아니, 얘
아, 근데 폴라포라고 했어.
폴라포
아,
폴라포라고 했어.
폴라포 삼 초.
폴랄라, 폴라포라고 했어.
아니, 얘 폴라라 포 이랬어.
폴랄라, 폴라포.
했어, 했어.
아니 삼 초 전에 얘기했어요.
아니, 진짜로, 진짜로.
삼 초 전, 삼 초 전에 얘기했어.
폴랄라, 폴라포라고 했어.
그냥 폴라포.
이거 카메라 돌려봐도 돼.
와, 폴랄라.
하나, 둘, 셋.
어.
에시런.
아, 에씨.
해시드론?
에디시런.
해시드론?
에디시런.
해시 브라운이라고 한 것 같긴 한데 제가 제가 해시 브라운은 너무 먹고 싶긴 한데.
해시드론? 해시드론이라는 것 같은데?
하나, 둘, 하나, 둘.
우영우! 우영우!
아니 박은빈 배우님, 박은빈 배우님 왜 몰라?
아, 보면 했잖아. 아, 근데 왜냐면 우영우 사진을 줬잖아.